안녕하세요. 김홍국TV 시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힘차게 출발합니다. 많은 관심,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일본 우토로 평화기념관 기념관 개관 일 주년을 맞아 우토로 평화기념관과 행복한 예술재단이 주최한 평화음악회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지난 사월 칠일, 팔일 이틀 동안 교토부 우지시 우토로 평화기념관 야외 공연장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기획, 공연까지 모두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요. 어, 초기 협의를 위해서 지난 일월 초에 우토로 현지에서 저와 김용택 행복한 예술재단 대표, 또 김수환 기념관 부관장이 모여서 여러 차례 기획 회의를 했습니다. 결국 상호 협력, 소통을 통해서 이번에 성공적인 음악회를 두 차례나 개최했습니다. 참으로 감동스럽고 멋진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열심히 좋은 일 많이 했습니다. 박수 받을 만하죠? <laughs> 이번 음악회는 사월 삼십일까지 열리는 다양한 개관 일 주년 기념 행사 중 첫 번째로 열려서 일본에서도 화제였습니다. 한국에서 온 예술가들이 기념관을 위해서 계획한 사상, 개최한 사상 첫 행사였고, 또 우리말을 지켜온 우토로 주민들, 일본 시민을 위해서 우리 시 가곡을 중심으로 연주를 했던 음악회라는 점에서 일본 아사히 신문 등 여러 언론사 기자들이 와서 어, 취재를 열심히 했습니다. 어떤 보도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음악회는 문화예술법인 행복한 예술재단 그리고 해피아르떼가 진행을 했는데요. 우토로 평화기념관과 함께 재동포재단 후원으로 칠일 저녁 일곱 시, 팔일 오전 열한 시 두 차례 걸쳐서 평화기념관 실내 및 야외 공연장에서 세계적인 스핀터 소프라노 박소은 장신대 교수 그리고 성악가 김수로 테너의 공연과 함께 우토로 마을 주민과 학생들이 함께하는 신앙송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참 보람됩니다. 그동안 마스크 등 방역 물품 그리고 탁상 달력 등 많은 후원을 했지만 우리말을 지켜온 주민들을 위해서 우리 가곡을 중심으로 한 음악회 그리고 우리 시로 된 낭송회를 연 것은 정말 감동적이고 극적이었습니다. 음악회에 참석해서 행복해하고 기뻐하던 우토로 마을 주민들, 우리 동포들, 그리고 일본인들, 정말 어, 양심 있는 일본인들이죠. 이분들의 환한 표정, 기뻐하는 표정 너무나 감동적으로 다가옵니다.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음악회는 대한민국의 민족정신을 지키며 일본 정부와 극우 세력의 수많은 탄압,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한국인의 민족정신과 기상을 지켜온 우토로 마을 주민 이백여 명과 함께한 멋진 콘서트였습니다. 세상의 어떤 음악회보다 감동적이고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세계적인 스핀터 소프라노 박소은 장신대 외래교수 그리고 김수로 테너가 함께 우리 가곡을 중심으로 한 클래식 음악을 연주했습니다. 참석한 우토로 마을 주민과 학생들이 이어서 우리말로 된 유명 시인들의 작품을 낭송하는 신앙송행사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셨고요. 그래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번 음악회에서 연주된 음악들은 박소은 소프라노의 경우는 이원수 씨 홍난파곡의 고향의 봄, 박세영 씨 고종완 곡의 임진강, 신봉석 씨 신기복 곡의 얼굴, 김소월 씨 안성현 곡의 엄마야 누나야, 한인현 씨 이흥렬 곡의 섬집아기, 이은상 씨 최동선 곡의 그리워, 그리고 프란츠 레알의 오페레타 주디타의 아리아, 갈수록 뜨거워지는 내 입술, Meine Lippen sie küssen so heiß, 이런 노래가 연주됐습니다. 아우, 대단했습니다. 김수로 테너는 뱃노래 석호시 조두남 곡이죠. 어, 양중애 씨 변웅곡의 떠나가는 배, 허림 씨 윤학준 곡의 마중을 노래해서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앵콜로는 O sole mio, 오 나의 태양을 했는데요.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두 분 성악가에게 정중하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향, 고향의 봄을 다 같이 합창도 했습니다. 시낭송회에서는 윤동주의 서시, 한용운의 님의 침묵, 김소월의 진달래꽃, 김수영의 풀, 안도현의 연탄 한 장, 유치환의 바위 등 한국 근현대사를 수놓은 아름답고 감동적인 시들이 주민, 학생, 기념관 직원, 그리고 자원봉사자 등 참석자들이 한국어와 일본어로 낭송을 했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아베에리 사무국장, 또 신유루코 선생님, 그리고 자발적으로 시낭송에 참석해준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칠 일 저녁 열린 음악회는 우천으로 인해서 비 때문에 실내 공연으로 진행됐습니다. 한국과 일본 시민들에게 친숙하고 편안한 그런 선곡이 된 프로그램 구성, 두 성악가의 탁월한 음악성과 공간을 압도하는 폭발적인 성량으로 객석은 진한 감동에 온통 난리였습니다. 고향의 봄, 엄마의 누나야, 섬집아기, 그리워, 이런 포근하고 편안한 노래, 또 뱃노래 등 민요조의 당당하고 경쾌한 노래, 큰 박수, 환호, 즐거운 소리, 다들 정말 너무나 놀라면서 즐거워했습니다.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감동을 이어가겠다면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날도 또 공연에 와주셨습니다. 두 번 오신 분도 많이 있습니다. 팔 일 열린 음악회 야외 공연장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두 성악가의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노래, 그리고 관객들의 그리움과 애수에 빠지게 마-, 만들어진 탁월한 무대 매너, 성악가들이 아주 정말 너무 노래 잘해서 박수가 시종일관 쏟아졌습니다. 박소은 소프라노가 꽃, 장미꽃 저녁에는 열 송이, 오전에는 스무 송이를 들고 관객들에게 무료로 나눠줬는데요. 이 위로와 격려의 퍼포먼스에 다들 박수, 환호, 또 사랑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시낭송회 행사에서는 평화기념관 직원, 한국 유학생, 또 아베리 사무국장과 참석한 일본 시민들이 한국어와 일본어로 시낭송을 했습니다. 아우, 너무 감동이었죠. 두 나라 시민들의 연대와 협력이 상징적으로 평화를 얘기했습니다. 정부 차원의 그 갈등이 아니라 시민들의 사랑입니다. 평화기념관 행복한예술재단이 공동 주최하고 재외동포재단, 또 행동하는 양심, 백가공명, 미디어피아, 월간 리뷰 굿스테이지, 누프, 유알컬처파크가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날 음악회에 대해서 행복한예술재단 이사장인 박소은 소프라노는 일본 정부와 우익단체의 탄압 속에서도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온 우토로 마을 주민들에게 존경과 경의를 표하면서 이번 공연이 성공적으로 끝났기 때문에 더욱 기쁘다. 우리 마을을 지켜온 주민들과 우리 한글로 된 가곡과 시를 중심으로 위로와 축하의 음악회를 성황리에 마쳐서 감사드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또 이번 음악회를 준비했던 김용택 행복한예술재단 대표는 코로나십구와 일본 우익단체의 압박과 탄압을 이기고 평화기념관을 통해서 노력해온 주민들과 학생들을 위로하고 함께하는 자리가 됐다 하면서 지난번 마스크 등 방역 물품 또 탁상용 달력 기부와 봉사를 한데다가 이번 음악회까지 열게 되어 의미가 컸다. 음악회를 성공적으로 마쳐서 매우 기쁘다라고 밝혔습니다. 김용택 대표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김수환 우토로 평화기념관 부관장은 공연이 끝난 뒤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많은 시민들의 지원을 받아 개관 일 주년을 맞게 되어서 기쁘고 이에 보답하기에 더 열심히 활동하려고 한다 하면서 이번 음악회는 행복한 예술재단을 포함해 한국의 예술가들이 기념관을 위해 열어준 첫 행사라는 점에서 참으로 역사적인 의미가 있고 또 감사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디어협회 김문영 대표님 그리고 권영 기자님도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우토로 평화기념관은 일제강점기 당시 비행장 건설에 동원된 조선인들이 살던 일본 우토로 마을의 역사를 알리고 평화를 기원하기 위한 기념관으로 지난해 사월 완공됐습니다. 일본 교토 우지시의 지상 삼 층 연면적 사백육십일 제곱미터 규모로 사월 삼십일에 개관 일 주년이 됩니다. 이번 음악회는 개관 일 주년 기념 행사 중 처음으로 열렸고 한국의 최고의 예술가들 또 준비된 최고의 기획팀이 기념관을 위해서 개최, 개최해준 사상 첫 행사에서 일본인들도 좋아했고 우리 동포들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일본 언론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번 음악회를 주최한 행복한 예술재단은 이천이십 년 설립이 돼서 예술사랑, 자원봉사를 추구하는 문화예술단체로 활동 중입니다. 행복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음악 공연, 봉사, 기부 이런 자선행위를 하고요. 더불어서 예술활동을 통한 사회적 참여, 기여, 음악회 등 다양한 예술 공연 개최, 봉사와 기부를 비롯한 따뜻한 사회 구현, 대한민국과 지구촌을 빛내는 K컬처라는 예술 철학을 바탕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나눔과 봉사, 그런 보람을 실천하는 단체입니다. 어, 개관음악회, 미얀마 민주화 기원, 기원음악회, 이런 다수의 음악회, 그리고 고홍권 작가 사진 초대전, 김현숙 작가 초대전 등 다양한 문화행사와 함께 전 세계에 대한 방역 마스크 기부, 불우시설에 대한 여러 가지 기부와 구호물품 제공, 그리고 우토로 평화기념관에 대한 달력 전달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세상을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 재단은 고난과 탄압을 이겨낸 우토로 마을 주민들 그리고 기념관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그런 격려를 전하기 위해서 이번 행사를 했고요. 그동안에 마스크 등 방역 물품을 전달했고 또 다양한 그 탁상 달력 오천 부를 제작해서 또 전달을 했습니다. 엄청난 양입니다. 이번 음악회까지 해서 이런 협력과 우호의 관계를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멋지죠?
이번 음악회 너무나 성공적으로 끝났고 또 일본, 일본의 시민들, 우토로 마을 주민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김홍국티비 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우토로 평화기념관 개관 일 주년 축하 음악회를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우리 함께 좋은 일 하면서 봉사하고 기부하고 나누면서 같이 멋지게 살아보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